시청률 50%를 향해 달리고 있는 드라마의 주인공, 요즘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스타죠. 열혈 제빵왕 김탁구 윤시윤 씨입니다. 어제 윤시윤 씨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한 제과 브랜드에서 직접 도넛 판매 이벤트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스타뉴스에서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전해드릴게요. 제빵왕 윤시윤이 빵 만들기가 아닌 빵 팔기 체험에 도전했습니다. 지난 8일 오전 서울 강남에서 일일 직원 체험에 나선 윤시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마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탁구 윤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시윤을 만나기 위해 모인 팬들과 취재진들로 일대가 북적였는데요. 역시 시청률 40%가 넘는 국민 드라마의 주인공답습니다. 갈색 에이프런을 두른 윤시윤이 모습을 보이자 끝없는 함성 소리가 퍼지는데요. 에이프런도 제법 잘 소화하는 모습이죠. 사진 촬영은 여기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도넛 판매를 시작하는데요. 지금만큼은 배우 윤시윤이 아닌 직원 윤시윤. 손님들에게 인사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참 많이 부끄럽고요. 네, 쑥스러웠고, 그리고 그 전에 데뷔 전에 이렇게 아르바이트 했던 기억도 좀 나고요. 아, 감사하죠. 예. 그냥 도넛이 맛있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윤시윤이 직접 건네주는 도넛은 얼마나 맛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사진 요구에 포즈도 취해주는 윤시윤. 도넛도 사고 사진도 찍고 이런 게 바로 일석이조겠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사인회가 이어졌는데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윤시윤의 인기. 중국 팬들도 윤시윤을 보기 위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중국 분이시구나.
한 사람 한 사람 눈을 마주치며 사인하는 윤시윤. 팬들과의 악수도 잊지 않는데요.
안녕하세요.
꿈에도 그리던 윤시윤을 만났으니 얼마나 좋을까요? 윤시윤을 만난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그래도 악수는 하고 가야죠. 사인하는 틈틈이 인터뷰도 하고
아니에요. 빵은 종류도 많고 절대 그렇게 지겹지 않아요. 예.
그러면서도 팬들을 위한 사인을 절대 놓지 않는데요. 윤시윤이 사랑받는 이유는 이런 거겠죠.
드라마를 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제가 한 것보다 정말 많은 이런 사랑들을 받으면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너무너무 드리고 싶거든요. 이런 기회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요.
시청률 40%를 훌쩍 넘어 이제는 50%를 바라보고 있는 제빵왕 김탁구. 제빵왕 김탁구로 인해 대한민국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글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이 내린 시청률이 바로 그런 시청률이라고 말씀. 그러니까 누구의 힘이라기보다는 정말 한없이 감사해야 되는 그런 결과인 것 같아요. 예, 더 겸손해지는 그런 결과가 아닐까. 이제는 거의 예상을 못해요. 예. 아까 말씀드린 어머님.
어머님이 55, 55%?
<laughs> 아니, 근데 50이 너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예.
이제는 거리를 걸으면 탁구다라고 불린다는 윤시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빵에 죽고 빵에 사는 탁구에 완벽하게 몰입된 윤시윤의 모습이 느껴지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팔봉선생님이 만들어주신 빵은 만들 수 있어요. 예, 왜냐면 옆에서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봤거든요. 예.
계속해서 이제 빵을 이렇게 만드실 생각이신지, 따로.
재밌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칵 치고 이제 이렇게 빵 이렇게 반죽을 하고 자르는 그 느낌이 참 좋아요. 예. 배워보고 싶어요.
실제로도.
그러나 탁구에게는 빵만큼이나 어려운 것이 바로 사랑. 첫사랑 유경이냐 곁에서 돌봐주는 미순이냐 어렵고도 또 어려운 선택인데요. 실제 윤시윤에게도 사랑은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laughs> 지겹지 않으신가요?
윤시윤
이 질문. 아, 저는 정말 애교 많은 사람 참 좋아해요. 예, 애교 많은 사람 좋아해요. 근데 제가 그런 게 있어요. 애교 많은, 이게 시트콤 때부터 늘 그랬었는데 제 이상형은 늘 변하지 않는 게 제가 보호해주고 싶어서 사람. 참 애교가 많은 사람인데요. 그 두 가지 캐릭터가 또 어떻게 또 이번에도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유경이의 그런 보호하고 싶은 마음과 또 그 미순이의 또 그런 정말 사랑스러운 마음, 이런 부분들이 적절히 있더라고요. 애교가 많은 사람이 참 좋아요.
애교가 많은 사람. 누가 있을까요? 애교가 많은 사람.
애교가 많은 사람이요? 저희 어머니가 참 애교가 많습니다. 예.
애교 많은 사람이 좋다는 윤시윤 역시 넘치는 애교를 주체하지 못하는데요. 특히나 달콤한 눈웃음 한 번이면 팬들 쓰러지는 소리가 지구 끝까지 들릴 것 같네요.
눈이요.
네.
예. 아, 그냥 보통 분들이 저랑 뭐 닮은 꼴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다 눈이 이렇게 생긴 분들을 다 닮은 꼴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저를 기억해 주시는 가장 첫 번째가 눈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참 좋아해요.
윤시윤은 김탁구와 꼭 닮은 모습으로 언제 어디서나 최선을 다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늘 사랑받는 연기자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